긴급체포입니다. 오늘은 이 긴급체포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어를 보면 그 의미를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급체포, 말 그대로 긴급하게 체포한다 이런 말이겠죠. 우리나라 법에는 사람을 마음대로 체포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체포하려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영장, 체포영장이 있어야 합니다. 이 체포영장은 검찰이 법원에 청구해서 법원이 발부해 줍니다. 그런데 어떤 긴급한 사정이 있어서 이 과정 없이 사람을 체포하는 걸 바로 긴급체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 긴급한 사정의 기준이 궁금합니다. 형사소송법, 그러니까 법에는요, 피의자, 그러니까 이렇게 혐의가 있어 보이는 사람이 사형이나 3년 이상의 징역에 해당하는, 다시 말해서 중대한 범죄를 지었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증거가 있고 증거를 인멸하거나 도망갈 가능성이 있을 때라고 나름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중대한 죄를 지었는데 증거를 인멸하거나 도망갈 우려가 있으면 영장 없이 바로 체포부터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대신 이렇게 체포하고 나면 48시간 동안만 구금할 수 있습니다. 48시간 이내에 긴급체포를 왜 했는지 긴급체포서를 작성을 해서요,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같은 혐의로는 두 번 긴급체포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이 국회에서는 어떤 사안을 표결을 통해서 결정합니다. 그죠? 이 표결에서 찬성과 반대가 만약 같을 경우에는 결정을 하는 의장의 결정권, 이 한 표를 바로 캐스팅보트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소극적인 의미의 캐스팅보트의 정의인데요. 그런데 모든 나라의 의장에게 이런 권한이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이 찬반이 같으면 부결된 것으로 인정한다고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의장에게 캐스팅보트 권한이 없는 거죠. 하지만 일본과 영국의 하원의장은 이 결정권인 캐스팅보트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찬반이 같을 경우 가부를 결정할 결정적인 한 표라는 의미가 이제 확대돼서 어느 세력이 결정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상황도 캐스팅보트라고 합니다. 사실상 이 확대된 의미로 더 많이 사용되고 있죠. 우리나라 국회를 보면 이제 국민의당이 캐스팅보트를 쥐고 있는 셈입니다. 대부분 국회는 과반의 찬성으로 어떤 사안을 의결합니다. 지금 현재 국회의원이 299명이니까 150명이 찬성해야 어떤 사안이 의결되는 거죠. 그런데 현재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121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당만으로는 의결 정족수, 즉 과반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안이 국회에서 의결되려면 다른 정당의 표가 필요한 거죠. 여기서 필요한 다른 정당의 표, 그러니까 의결에 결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표가 바로 이 캐스팅보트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국민의당이 이 캐스팅보트를 쥐고 있습니다.
일단 이 드미트리 돈스코이에 대해서 알려져 있는 내용부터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배는 러시아 군함입니다. 이 배는 1905년 울릉도 앞바다에서 일본군에게 포위됐고요. 당시 돈스코이 함의 함장은 일본에게 배를 넘겨줄 수가 없으니 이 선원들을 대피시킨 후에 고의로 배를 침몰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배에는 상당량의 금화와 금괴, 골동품이 실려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보물선으로 이제 불리게 된 거죠. 이 금화와 금괴가 한 5천 상자 정도 실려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현재 가치로는 한 150조 원 정도 된다고 하네요. 참 엄청난 보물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이 동아건설이 이 배를 인양하려고 했습니다. 2000년 12월쯤에는 실제 보물선의 실체가 확인됐다고 알려지기도 했고요. 그 이전에 1932년에는 이 미국 뉴욕타임즈에서 일본이 이 보물선을 찾고 있다는 기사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좀 잊혀졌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 신일광채그룹이라는 곳에서 다시 이 보물선을 인양하겠다고 나서면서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주요 관계자랑 통화를 해서 좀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일단 회사는 금괴가 있다, 배도 있고 금괴가 있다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난 2001년 당시에 2001년 1월 정도쯤에 그 당시 동아건설의 용역을 받은 해양수산연구원을 통해서 이 돈스코이 함의 존재를 확인했다라고 다시 한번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해양수산부에 다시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진짜 너네가 확인한 거 맞냐? 답변은요, 100% 돈스코이 함으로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이 당시에 해양수산연구원에서 그러니까 선체, 바닷속에 어떤 물체, 배가 있는 것을 확인했고 여러 정황상 돈스코이 함으로 추정했다는 겁니다. 당연히 보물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우리 정부는 판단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회사는 보물이 있다고 설명을 저한테 했는데요. 그 근거 중에 하나가 1905년 당시에 울릉도에 거주하던 홍모 씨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분이 러시아군을 구조했어요. 그런데 이 러시아 군인이 금화와 동주전자를 건넸다는 거죠. 그런 사실을 확인했다는 겁니다. 결국 이는 배에 보물이 있다라는 증거라고 이제 회사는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회사는 이제 구체적인 계획까지 밝혔는데 다음 달에는 이 돈스코이 함의 잔해를 공개하고요. 연말이나 내년 초에는 인양을 하든지 인양이 당장 어려우면 이 무인 탐사정으로 이제 그 배에 들어가서 금괴의 존재를 확인해서 세상에 공개할 계획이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